아, 진짜 내일 하루 종일 졸업 논문만 써야겠다, 내일은.
내일은 하루 종일 자야겠다.
열 딸이나 쳐야지.
와, 얘들아, 나 국가 권력급 김치찌개집 발견했잖아, 오늘. 진짜 나중에 오면 데려갈게. 내가 보기에는 그 닭갈비 한 0.8 닭갈비급으로 맛있음. 진짜 국가 권력급 김치찌개요. 야, 미포 누나한테 뭉치자, 얘들아. 나 앞에 나 한 판만 클리어하고 잘 졸려.
2000 years later.
나 한 판만 클리어하고 잘래. 200 hours later.
그거 한국 버전은 한 세기가 지난 이러던데.
아, 맞아. 확실히 영어 버전이 찰지긴 해.
근데 뚱이 성우는 한국 성우가 질리긴 해.
어, 반박 불가. 아니, 왜 벌써 위기 같냐? 기분 탓인가요?
정답입니다.
<laughs> 왜 벌써 위기 같지? 이게 미포 궁 쓰는 조건이 있나?
어, 기분 좋을걸?
아니, 그냥
찬놈 딱 알았음.
왜?
자기 기분 좋을 때 쓰는 거임.
아, 기모찌 하실 때.
어.
아니, 얘들아, 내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 얘들아. 미포가 킬을 많이 해야 궁을 쓰는 거야.
아니, 자기 마음대로 쓰는 거라.
아니, 근데 미포가 킬을 많이 하려면 우리가 미포 주위에 있어줘야 되는 거임. 뭔 말을? 가설 어떤데? 빨리 골라줄래?
나 딱 알았어.
어.
우리가 미포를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지금 역해가 많아갖고 그러구나. 야소 와봐.
오케이.
이키케, 이키케 해봐. 이키케가, 와, 진짜 뭐.
바로 할걸? 이거, 이거 봐.
잠깐만.
씨발년아, 내 막댕이 맛볼래?
브라이어 고르는 순간 이제 얘 궁 쓴다.
<laughs> 궁 쓴다, 이지랄. 잠깐만, 나, 이게 뭘 해야 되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늙어가지고 이게. 아, 몰라, 이거 고르자, 일단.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기분 좋다고 궁 쓰잖아.
이야. 이민웅이가 이 참 본질을 꿰뚫었어요. 야, 너네는 없나 그게?
아, 방금 당근 골랐어야 되는데. 아, 아니야. 이미 조졌어.
아, 체력 회복도 다 같이 되네.
아, 얘 나보다 이속이 빨라. 말이야, 광고야, 이게.
퀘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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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퀘스트.
어? 아, 진짜 왜 그래?
없어?
흠.
아, 다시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항복, 항복.
너 포티야?
<laughs> 제가
홍복이 있어, 미친 게.
뭔데?
올렸습니다.
반대.
안 돼. 나 이거 존나 잘 풀렸어.
야, 한 명이라도 잘 풀리면 깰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순간 나 컷?
얘들아, 이거 공 나 혼자 튕겨?
어.
어.
나 죽어.
징크스는 위에 먹고 와, 위에, 위에. 징크스 위에 먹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일라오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야, 뭐가 왔? 저기 뭐냐? <laughs> 저거 아니, 왜 이래?
아우, 씨발, 뭘 골라야 돼?
야, 저거 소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얘들아. 이거 와줘, 딜해줘. 징크스야.
나 죽었는데요?
일라오이도 가겠는데요?
야, 하필이면 이걸 떴냐?
어어어어.
아, 이속기 뜨면 안 되는데?
아니, 슈발 좀.
어어어, 왜 나한테 쳐오고 지랄이야. 꺼져, 꺼져, 꺼져.
나한테 오셈. 아, 나 너무 trash 퍽들만 걸렸는데. 아씨.
아, 미포 누나.
이포년아, 이럴 때 공 좀 써. 야,
오, 에이!
오, 대스오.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저 왜 저래?
누가 얘 좀 잡아줘.
내가 갈게, 민호. 아!
어, 오케이, 이렇게 가야겠다. 스페이스 족박 같네.
진짜 에이. 거미 크기가 왜 나와? 족도 쓸모없는 거.
아, 평타 만렙 찍겠다, 이제.
진화 가능?
다음 뭐 레벨업에 하면 평타 뜨면은 만렙 돼. 야, 내가 솔직히 다른 거 다 인정하겠는데 내 눈앞에서 스폰되는 건 진짜 아니지 않냐, 얘들아?
<laughs>
그거는.
맛있다고 볼 수 있지. 근데 내가 이거 상자 까면서 존나 돌아다녀야겠다, 그냥.
아니, 존나 미포 누나.
자, 시험 보러 <laughs> 갈래 말래. <laughs> 얘들아, 시험.
야,
내가 때 경험치 먹는 게 맞아.
어, 인정.
<laughs>
우리 첫 번째 시험은 죽이는 게 아니어서 그냥 운 좋게 통과했던 거야. 진짜로.
스가 받았고, 채채 받았고, 방어력, 범위 크기.
어이구, 뭐가 이렇게 많아지냐, 막. 탈출!
아, 밤늦게까지 게임도 오늘밖에 못하는구나. 오늘까지밖에 못하는구나.
왜?
출근해. 다음 주부터 좀 그 학생들 뭐 가르치는 캠프 같은 거 하거든?
성교육임?
넌 나가라!
어디로 가면 될까?
그, 거기 가장 높은 건물로 올라간 다음에 바닥으로 향하면 돼.
오, 여기.
나 일하는 대로 오셈. 가장 높긴 함.
<laughs> 아,
뉴스에 나오겠다, 야. 민명, 너가 저지해주는 거야?
너
어?
야, 인터뷰 너한테 따게 해줄게.
아, 엄마 뉴스 나왔어.
<laughs>
무슨 일로? 친구 뒤졌어.
내가 밀었어.
어머, 그럼
내가 밀었어.
힘든 일 아니니? 아니야, 옳게 됐.
에이, 내가 상규 이거 내가 어그로 끌게. 상규야, 이거 보스. 상규야?
보스 어딨냐?
보스가 어딨냐?
어, 뛰고 뛰고 뛰고.
오지마.
아,
야, 이거 이가 무제한인데요?
아, 스틸 가속 미쳤다. 촉수가 몇 개야?
이가 안 멈춰. 얘들아, 여기 말파이트 선생님 생기셨다. 이거 너네 거부터 잡자, 너네 거.
야, 촉수 플레이, 촉수 플레이.
예? 무슨 플레이요?
뭔데?
뭐가 어쩌고 어째?
여기도, 여기도, 밑에도, 밑에도. 촉수 플레이, 빨리.
아, 강림. 궁극기 5레벨.
오, 버틸만 하겠다, 그럼.
궁이래, 그거. 평타 5레벨.
씨발, 병신.
나이스. 무지개가 개꿀이긴 하다. 아, 일라오이 무조건 저건데?
아,
스킬 가속인데?
평타 5렙 존나 달달하다. 스킬 가속의 범위의 체력?
아, 내 스킬 가속을 안 찍었어.
나도 동물지뢰 한번 해봐야지.
큰일이야.
궁금하다. 뭐야, 이거 씨발 병신 같은 거.
거울 봤어?
아,
아하.
그게 진짜 병신 같은데. 얘들아, 우리 시험 보러 갈래?
그럴까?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어?
한동씨 나는 아니,
갈만하지 않을까? 투표해 빨리.
난 아니야.
나 일단 가는 중.
오케이. 과반수. 아, 궁 말렙이라. 아, 평타 말렙이라 할만해. 몬스터 나와도. 나 지금 굉장히 잘 풀렸거든요?
일단 들어왔다.
응. 여기서 아까 그 소만 안 나오면 돼. 왜 이러는 걸까, 진짜.
아,
아, 나가질 못하네. 야, 근데 촉수 존나 커 보인다.
야, 촉수야.
이게 바뀌면 존나 그렇게 되지?
야, 민웅아. 촉수 무슨.
어?
아, 이거 깼다. 이거 깼다. 이거 깼어.
차?
이거 황찬동 이거 클리어 선언할게요.
좋아요.
깼습니다, 이거. 예. 깼어요, 깼어.
어, 한 대만 맞자. 슉.
아니, 두 대.
두 대, 세 대,
세 대, 네 대.
아니, 다섯?
우와, 오, 아니야. 잠깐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내가 깼어, 내가 깼어.
아,
브라이언 도와줘. 저 조미녀는 지금
2초, 1초, 클리어.
이거 못 깰 수가 없어.
아싸, 진화했다.
오.
와, 뭐 엄청 많이 주네.
그니까.
와,
뭐, 레벨 존나 많이 올래. 보라색 다 레벨이잖아.
와, 레벨업.
맛있다.
어, 잠깐만.
맛있다.
메시다.
메시다.
메시다. 방어막.
잠깐만, 잠깐만.
뭐하지? 요거 할까? 스가를 좀 많이 찍어놨어요. 아.
뜻 체력?
야, 이거 다 먹으면 레벨 더 오를 듯?
그니까. 오마이.
Oh my.
야쏘는 진화 안 함?
진화?
체력 재생.
안 뜨는데 어떡해요, 씨발. 나도
야, 야수 끝났네, 그러면?
아하.
근데, 치명타 있잖아. 왜, 아, 안 뜨는구나.
예, 안 한 게 아니고 뽀록이 안 좋아요, 제가.
여러분, 그 유미 갑시다, 유미.
씨발, 내가 하기 싫어서 하네? 어?
네, 딱 알았어.
아니, 좀 그냥.
얘들 유미 가자, 유미. 근데 미포,
저 정도면은 칼 진화하기 싫은 듯.
인정. 미포, 쟤는, 야, 징크스 재밌겠다.
아, 딜 좀 나온다. 할만하다. 아, 무지개 먹어, 무지개 먹어, 무지개 먹어.
야, 저 위에 먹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먹었다.
예, 아이디어 먹어.
야, 야, 목적지 빨리 다 목적지로 와.
나도 가는 중.
경험치 먹으면서 와. 이거 퍼져도 살 수 있을 듯.
뭐, 딜증가인가요?
너무 좋은 거 떴다.
아.
아, 좀 뜨라고!
<laughs> 대놈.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어, 이동 속도 이거네.
범크, 스가, 방어, 초치.
오케이, 들어오세요. 아, 좋아요.
와. 안 계시나?
골드를 획득할 때마다 체력을 얻는데.
적 처치 시 일정 확률 체력 아이템, 오케이. 부분적 채식? 뭔
진짜
야, 누가 적 죽이면 골드 떨구는 거 좀 먹어주라.
채식?
죽여버리고 싶다.
갑자기?
아니, 어떻게 이딴,
나 미포한테 갈게.
난 저탱이한테 갈게.
경험치 먹고 갈게.
아무튼 둘 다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지?
아무튼 뭐 같은 방향이라고 보면 되거든.
같은 방향으로 해석이 되네요.
네. 어!
징크스랑 나만, 아, 민웅도 저거 진화했구나. 무한의 괴물 퇴치기.
대상이 존재하는 한
<laughs>
폭발물 아마테라스.
어, 나 친다, 친다, 친다. 와우!
왜 경태를 치는 거야 얘는? 와, 딜 좆된다 성규야.
와, 드디어 했다, 씨발년들.
어, 궁극기 딜이 미쳤다.
어메.
아니 이게 별을 찍는 거랑 안 찍는 거랑 그게 느낌이 확 달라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태풍 가져왔습니다.
야, 잠깐만, 저게 뭐죠?
어, 잠깐만, 나한테 보스 있구나.
이게 뭐노? 아, 이래서 야수하는구나.
나
경태 알았어.
이제 알았냐?
얘들아, 얘들아, 보스랑 싸우고 싶으면 해변으로 와.
의자. 야, 민웅아, 민웅아 여기,
비치로 가라고요? 비치로?
나 2대1 해볼게.
민웅 여기 재앙 있는데? 아니 민웅아, 아니 여기
어?
<laughs> 제약이 있어 여기.
말, 민웅 여기 재앙이 있어.
씨발년들 아까 좋았지?
아니 이거 봐봐.
개새끼들.
아니 민웅 여기 재앙.
한 놈 잡고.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이 사람아. 지금 여기 그 저기 날씨의 아이가 있어 민웅아.
뭔 소리고 저게.
가서 봐봐.
잠깐만.
아니 날씨의 아이가 있어.
저게 뭐노?
<laughs> 저게 뭐노? 아니, 클리어 확정 아닌가요?
아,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바람 좀 쐬는 중.
어, 아니 이게 뭐노?
<laughs> 이게
야, 가만히 있자.
아니, 님, 분명 스킬,
나 근데 가만히 있으면 나는 안 돼. 나 계속 움직여줘야 돼. 이거 쌓아야 돼서.
아, 그러네.
아니, 분명 스킬에 수는 적지만 훨씬 큰 소용돌이라면서요. 아니, 수가 적다며요.
수가 적다며. <laughs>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수가 적은 게
<laughs> 씨발, 수가 적다며.
적은 게 뭔지 몰라?
나 왜, 어? 투사체 몰빵을 찍었는데, 씨발.
아니, 수가 적다며, 옌병.
이 새끼들은 수가 적은 게 뭔지 모르는 게 분명하다. 어?
아, 개웃기네. 야쏘만 따라다녀야지.
그러니까 야, 같이 놀아.
야, 가만히 여기서 이래볼까? 일라야, 너도 여기 촉수 깔아봐라, 한번.
<laughs>
야,
어떻게 볼 건데, 여기.
이게 재앙이지.
리얼 생각했는데, 이거?
아, 이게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은 게임이 할만한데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야, 시험 보러 가자.
어,
야야야, 위풍당당하게 그냥.
야, 나 밑에 갔다 올게.
야, 이 씨발.
진짜, 진짜 개처 웃기네.
야, 이 씨발, 네가 우리 징크스 괴롭혔냐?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지금 범위 이제 커진대.
야, 이거 범위. 야, 이거 <laughs> 브라이어 평타 범위 좀 보세요.
야, 폭탄 크기 봐, 씨발.
아, 촉수 쓰고 싶다.
<laughs> 민호가 써줘. 보스몹 나오면.
어,
야, 야소. 뭐, 아니, 뭘 버텨, 이 새끼야.
어, 이 안에서 쓰면 될 듯. 갑니다. 왜 이렇게 쪽수가 존망하지?
아, 이거 귀여운 놈들. 이리 와. 안아줄게. 어. 이거 다 레벨업 아니야, 우리.
아,
그지?
아, 돈이요, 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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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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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뭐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이거 5레벨을 하나밖에 못 찍, 세 개밖에 못 찍나?
이거 뭐야.
아닐걸? 저번에 했을 때 몇 개 더 찍을 수 있었는데? 아닌가?
경험치도 졸라 많이 주잖아.
아, 나 이거 3개 했다.
바,
업그레이드.
바깥 라인에, 오이구.
옴뇸뇸뇸뇸뇸뇸.
잠깐만.
아, 진화 뭐하지? 스태틱 할까? 갑옷 할까? 고민이네.
경험치 좀 먹고, 얘들아.
경험치 좀 먹어줘.
거의 다 먹었어.
어, 야, 이거 세 개밖에 안 되나 본데?
어, 세 개밖에 안 돼. 진화.
아, 그러냐?
아이템 진화는 세 개밖에 안 된다고.
어.
야, 바깥 라인에 경험치 좀 먹어줘.
이게, 아니, 이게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죽어가지고.
내가 먹으러 갈게. 이거 한 번에 싹 빨아오는 거 그거 안 뜨나? 그거에서 개꿀인데.
그치, 개맛있을 것 같은데.
어, 상작 강의하지 뭐.
아, 이거, 근데 이건 무조건 깼다, 근데. 못 깰 수가 없다. 이 보스도 딱 보니까 야수 혼자서 그냥 저지라면 깰 듯. <laughs> 유미 가자.
존미년 딱대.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암? 아직 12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이런 재앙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문크 예고.
어. 어?
네.
4개 되는데?
아, 스태틱 강제네요.
어, 4개 되는데, 얘들아?
진짜? 헐, 그러네.
아, 그래?
드디어 됐다. 씨발걸.
유미로, 유미로.
유미로, 유미로.
막진강은 체젠? 이나 이석 쪽으로.
바람을 몰고 왔어요. 바람의 상사라고 했습니까?
하이.
아, 이게 뽕맛이 지리네. 도파민 지린다. 아, 이거 공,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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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줄게, 그래. 어, 나랑 상교가 왼쪽으로. 시원하잖아. 어, 눈 아파. <laughs>
오른쪽으로 하나.
나도 눈 아파 이거 지금.
굿. 어, 피로회복제 나왔다.
어, 나이스. 이거 뭐라.
내가 먹을게. 어, 이거 아니면 쓸 게 없구나.
하, 쓸 게 없는데.
난 저기 죽을 때 일정할 이거 골드 내가 먹을게.
경험치.
세금.
경험치 쪽 빨아먹겠습니다. 슉!
오, 경험치 빨아먹는 거 좋은데요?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기모찌, 기모찌. 이거야, 이거, 이거.
개맛있어, 경치. 어, 경치 개맛있어.
아, 민호 이거 맵에 있는 경험치 빨아들이는 거잖아.
싹 다 빨아들여,
음,
이거 저쪽 가면은 좀 많을 텐데.
대변인 거.
여기 그냥 가만히 있자, 우리는. 난 스킬도 안 누르고 있어.
나도.
아, 공부 좀 하고 있어야겠다.
나는 WSD만 누르고 있어. 나 혼자 존나 신나게 추는 중. 근데 이제 슬슬 보스 나올 텐데.
어, 여기 나왔잖아, 떡두꺼비.
오지마.
어,
오케이.
야, 내가 업그레이드
아싸.
어,
5개 다 했다, 나.
난 4개.
나 3개.
나 네 개. 와, 업그레이드 다섯 개. 지린다.
개맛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거 킬은 경험치 어차피 민호이가 주니까.
어.
민호이가 알아서 먹으니까.
음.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
오케이, 경험치 온다.
뭐, 오케이. 자, 수금 타임.
이 쿨이 몇 분이야? 1분?
1분.
그럼 이게 마지막이네.
왜 보스 15분인가?
어.
음.
아, 왜 이거 안 해주냐, 씨발.
아니, 보스 나오고 나서도 이건 돌아가니까.
아, 근데 돌아가는데 그 안에, 밖에는 안 돼.
아, 그렇네. 국가 권력급 좀비 쉘터인데? 아니, 이거 되지 않아? 이거 어차피 보스는 여기서 싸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럼 절로 가 있을까?
아니야.
아, 뭐, 알아서 가지는데, 뭐.
어, 절로 빨아들이면 그 쉐클 맞으면 알아.
아니, 아니야. 근데 그 구간 넘어가는 건 안 빨아들여져.
그래?
어,
내가 해봤어.
어, 좀 아쉬운데. 그럼 여기는 돈이라도 먹어야지.
일단 먹어.
못 먹어.
엄뇸, 아, 나는 못 먹지. 펑스.
안 돼. 나이스.
돌파이.
족밥일 것 같은데?
죽으러 왔구나.
오빠 바이.
어?
어, 뭐야.
뭐, 왼쪽 아래에 뭔가 날아가고 있는데?
아, 내가 먹어서 그런가 본데? 솔직히 무서운 아트록스면 개추.
아, 해. 이거 속으로 나 이거 진짜 해야 돼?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근데 얘들아, 근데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게 있는데 징크스도 만만치 않은데요?
<laughs>
<laughs> 저게 뭐니?
혼자, 오!
어, 뭐야, 이거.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지? 뭐, 알아서 되겠지, 뭐.
어, 가만히 있으면 돼.
수가 알아서 해주겠지.
야,
징크스 혼자 레일건 쏘는데요? 뭔가 장르가 달라졌어.
얘 나를 때리고는 왜 나 피가 안 깎이냐, 얘들아?
김모찌 탓. 요새 여름이라 태풍이 좀 많네.
자, 2페이지
<laughs>
없고.
어, 존나 쉽다.
들어오시고. 연출 좋았어.
내가 죽은 줄 알았나? 그건 내 정확한 영상일 뿐이.
아, 이거 그거 해야 되잖아. 이거 도망가야 되잖아.
나는 너희의 파멸이다. 이거 깨고 가야 돼. 가자.
왼쪽으로 전화 줘야 돼?
어,
뭐 오른쪽으로 뛰어봐.
너 오른쪽 뛰어봐.
저 한 명 오른쪽으로 가는데요?
어떻게 돼요? 아! <laughs>
<laughs> 대충 문제 날 것 같고.
태양이 뜨거운지 만져봐야 아는 남자.
아트록사이.
임하.
아하.
아하.
어유, 그래요.
아유, 그래요.
미사일 다 막아주고. 어메 씨발. 아, 야스오피 날라가요.
어, 그래요. 잘해요. 너 재능 있어요. 그래요. 너 재능 있어요.
<laughs>
어, 나 슬슬 아플라.
응? 어디가 아프다는 거지?
응?
<laughs>
난 아파.
라쏘도 아파해, 근데.
난 멀리서 바람이나 쏠게 그냥.
그래. 동생 죽겠는데?
개쩌는 컨트롤로 어떻게든 살아가는 중.
컨트롤이 뭐예요?
없어요.
앙. 예? 여러분 왜 죽어였어요?
야, 우리 보니까 맵이 좀 깨끗해 보이냐 왜?
응. 마우스에서 손 뗀 지 오래됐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그쪽이 아니야, 얘야. 아, 마우스 잡아야 되나?
또 뒤질라 하냐? 뭐 몇 대 맞았어? 네.
어, 아트록스 나랑 놀아.
이제 도망가고 싶은 아트록스면 개추. 아예?
온 김에 살려줄.
와, P 1, 아, P1 남기고 바라카나 아트록스.
추하다, 추해.
추하다, 추해. <laughs>
추트록스.
난 또 왜 죽어 있어?
그게 야쏘임, 근데.
일상이잖아.
나 방금 살아나서 아 살았다. 강 사망.
아싸, 지속시간 해금했다.
와.
와, 딜버. 아니, 브라이어님.
아니, 저는 그건데요, 선생님. 저는 어그로. 선생님, 근데 저 말고 다른 사람을
<laughs>
저기.
아니, 브라이어님.
야 근데 야스오로 딜량 나쁘지 않게 넣네.
야, DPS 10, 100, 1000만, 10만. 내가 제일 높은데?
아니, 브라이어님.
제가 10, 100, 1000만, 10만. 자, 분당 50만 데미지를 넣었단게요.
뭐,
아 얘 너 잘했어요
아이,
아, 브라이어님.
지발.
아, 벌레들 진짜.